안녕하세요. 천지신공 가민영만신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목소리가 좀 안 좋아요. 출장 갔다 와갖고 지금 목소리가 조금 이렇게 허스키하게 목이 갔는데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오늘 궁금한 거는 이게 선생님이 기도를 가실 때 뭐 혼자 가시더라고요.
네. 네네.
이게 보통 예, 여러 사람이랑 해서 가는데 뭐 특별히 뭐 기도를 가서 어떤 일이 있었다거나 아니면은 혼자 가시는 이유가 있으시다면 그 부분 말씀 좀 해주세요.
네네. 예. 네. 예. 저는 첫째로 이렇게 여럿이 가는 데서는 기도가 잘 안 되더라고요. 제 개인적인 그걸 말씀드리자면은 또 이런 시끄러운 분위기 속에서는 또 기도가 안 되고 또 자기들만의 그런 비법이 있겠죠. 있고 또 자기 기도를 함에 있어가지고 다 뭐, 아, 그건 핑계이다 할 수도 있지만 제가 하는 기도는 그렇거든요. 소리를 내는 것보다 항상 조용하게 해갖고 저는 참선 위주로 기도를 또 많이 하고 있고 또 꼭 여러 사람이 올려서 간다 안 간다 이런 걸 떠나서 혼자 하는 게 잘 맞아 잘 들어가기 때문에 나의 하소연은 내가 하는 것이지 또 옆에 있다 보면 우리가 아무리 그 신을 모신 자지만은 이렇게 사람이잖아요. 옆에서 웅성거리거나 하다 보면 그게 집중이 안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이제 제가 운전을 못할 때는 우리 집 대주님이 신랑이 이렇게 그 사표를 운행해서 기도하는 데가 데려다 줬고 지금은 또 제가 뭐 운전을 하니까 제 혼자 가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특별히 혼자 이제 가게 된 계기는 딴 게 아니고 제가 이제 이 신을 받고 이제 그 애동 때 말이에요. 지금으로 얘기하면 애동 때인데 그때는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그런 시기에 또 신 받고 얼마 안 돼가지고 이제 그러니까 신엄마죠. 신선생이죠. 신선생님께서 없어져 버렸어. 사라져 버렸어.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 어떻게 합니까? 뭐 다른 이렇게 선생님을 이렇게 만나야 되는 그런 것도 몰랐고 이제 신을 받고 이렇게 기도를 하고 해야 되는 거는 많이 아는데 참 어쩔 수가 없어서 주위에 이제 제보다 먼저 가신 보살님들 또 이렇게 노보살님들 이렇게 따라서 기도를 가게 됐어요. 가게 됐는데 어느 날이라 그 기도처가 어디였냐면 천마산이었어. 제가 지금 기억하기로는 천마산에 기도를 하러 갔는데 뭐 기도 방법도 모르고 솔직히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신 받았다고 해가지고 신 모셨다 해가지고 다 할 줄 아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기도를 가서 탁 앉아갖고 이제 보살님들 하는 것만 쳐다보고 있었지. 탁 있으니까 기도를 안 하시더라고. 그래서 내가 뭐 그때 나이도 어리고 하지만 물었어. 보살님, 그때는 선생님 소리도 안 했다. 이 선생님이라고 유래된 이 소리는 얼마 전부터니까. 보살님 저기요 오늘 기도 안 해요 이라니까.
아이고 동자야, 오늘은 이 산신에서 기도하지 말란다. 기도하지 말고 그냥 놀다가 가라 가네 이러면서 뭐 판을 하나 끄집어내더만은 그 간보살님들하고 고스톱을 치더라고. 그래서 지금 나는 막 어안이 벙벙한 기라 막 그래 그 산신에서 산신 할배라도 뚝 나타나가지고 그래 오늘은 놀아라 고스톱을 한 판 쳐라 이렇게 하면 나도 아, 그 말이 맞는 것 같다 싶어가지고 고스톱을 치든가 구경을 하든가 뭘 하든가 할 건데 내 눈에는 보이는 것도 없고 고스톱 치라고 소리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보이고 안 들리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너무 초짜니까 그 보살님들 만난다고 가만 멍하게 있었다. 고스톱 치는데, 와, 기도가 이런 것도 있나? 산에 와서 고스톱 치는 것도 있나? 이라고 멍 때리고 가만히 있었어. 할줄 모르니까 하지 말라. 그 보살님들 시키는 대로 해야 되니까 내 혼자 손 모으고 기도할 수도 없잖아요. 그 어른, 전부 다 내 위에 연배고 그래도 다 이 길을 가시고 좀 아는 사람들인데, 아이고 오늘은 이 산신에서 양장피를 찾네 하면서, 아 이거 할배가 양장피가 많이 드시고 싶다 하네. 아, 미치겠는 게라. 아, 신도 그 양장피가 중국 음식 아니에요. 그러면서 내가 물어볼 수는 없고 나이는 막 새파랗게 어리니까 나이 21살에 뭐 알겠어요. 그래 듣고만 있었어. 막 양장피부터 시작해갖고 오만 개 다 나오더라고. 음식이 할배가 드시고 싶은 음식이. 그때만 해도 너무 순진하니까 진짜 지금 좀 까졌지. 나이가 있으니까 세월이 가고. 아 진짜 그런 줄 알았어. 그래야 그날 어찌어찌 하다가 화투치다가 싸움만 자기들끼리 하고 나는 기도 한 개도 못하고 집에 돌아온 기라. 집에 돌아와서 법당 앞에 앉았는데도 막 멍해. 아무 생각이 없고. 그래 다음에 또 이제 기도 갈 날짜를 한번 정해갖고 또 다른 보살님 따라 따라 붙이기로 한 거라. 그래 그게 어디냐면 지리산이라. 그러니까 막 이 신받아 갖고는 지리산, 태백산 뭐 이런 데를 아주 이제 그 하니까 무조건 따라 붙여야 되겠다 싶더라고. 봉고차를 대절해가지고 지리산으로 갔어. 또 기도를 안 하는 기라. 이 실제요. 또 기도를 안 하는 기라. 뭐 하는 거 싶었더니 술판이 벌어졌어. 와, 나중에는 술이 취해가지고 막 전부 다 희한한 공수를 내고 난리가 난 거라. 두 번 그런 거를 딱 겪고 나니까 근데 그게 공부더라고요. 아, 이거 이런 사람들하고 어울리면 큰일 나겠다. 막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대.
기도를 배울 그것도 없고, 에이씨 모르겠다 막 이제 무조건 안 되면 살려주세요 하고 막 기도를 비는 것도 모르고 선생이 없으니까 뭐 기도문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막 아이고 이제 막 더 이상 막 오는 거는 내가 생각해도 판단해도 아닌 것 같고, 아이고 무조건 할배를 살려주이소, 할매를 살려주이소, 제자 도와주세요, 이거밖에 없는갑다. 우리 집 가정성 주이소. 막 그때는 뭐 이렇게 할아버지 일을 해가지고 뭘 하고자 이런 생각도 없었으니까 또 신랑이 돈을 벌어다 주고 이제 이러니까, 아이고 마 우리 가정 성부를 위해서 내가 내 인생을 이 신한테 맡겼으니까 막 그렇게 빌자. 그러고 집에서 이제 계속 법당에서 막 하고 막 남말단은 옥상에 올라가고 하고 막 했어. 그래 살살 물어가지고 막 뭐 불교사 같은 데 가면은 막 보살님들 막 계시잖아요. 그래가지고 뭐 어느 당사님 뭐 보편 들고 어느 당사 위치 이야기해가지고 적어가. 그래 내 혼자 살살 가고 이제 그렇게 한 거라. 그래가지고 이제 세월이 이렇게 했잖아요. 이제 한 해가 흐르고 두 해가 흐르고 나도 눈으로 보는 것도 있고 귀로 듣는 것도 있고 정말 그 보살님들을 의심은 안 했지만 아 정말 그러는가 싶어가지고, 응? 내 나름대로 테스트라면 뭐 하고 내 나름대로 겪어봤는데 할아버지는 그런 말씀이 없으신 거라. 어? 양장피를 먹자는 말도 안 하시고 뭘 드시다 소리도 안 하시고, 어? 그래서 그때 내가 이제 내 스스로 깨달은 거지. 그래서 내가 이제 얘기를 했지. 우리 신랑한테. 있잖아. 이렇게 내가 이제 아무것도 모르니까 나도 기도를 가야 되잖아. 그래 가보니까 뭐 내가 따라가 보이 막 다 얘기는 못해도 그렇고 그렇더라. 그래 이거는 좀 내가 생각할 때 아닌 것 같다. 그러니까 뭐 어쩌든지 자꾸 물어보는 거야. 그러면 아이고 막 지나간 거니까 내가 자꾸 말해갖고 깨시고 뭐 하겠노 싶어가지고. 그래. 그러니까 우리 아저씨가 그러는 거야. 그래. 기도는 원래 혼자 가야 정상이다. 뭐 가면 너무 말해갖고 속 시끄럽고 말하고 뭐 그래 무슨 기도가 되겠노? 어? 기도가 단체로 뭐 기도하라고 할배가 뭐 시킨 것도 아니고, 어? 막 내가 막 할 수 있는 데까지는 막, 내가 어찌 해줄 테니까 일 마치고 와서라도 내가 데려다 줄 테니까 혼자 해라 하더라고. 그래 이제 그때부터 이제 혼자 기도를 다니기 시작했고 이제 진짜 신랑각시 이렇게 둘이서 이제 기도를 다니고 했거든요. 하면서 또 보살님들이 가는 거라 이제 내가 세월이 좀 흘렀지. 아, 그 멀쩡한 일반인 신랑을 데리고 다니면 그 뭐 신랑한테도 그런 게 붙는다. 아니요. 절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누구 말이 옳고 그르다 하기 이전에 나의 잣대, 나의 중심은 본인이 잡아야 되는 거라. 응?
그리고 솔직한 말로 이렇게 요즘 세상에 태백산을 가면 어느 기도처가 있고 어느 당이 있고 이런 데서 기도를 하는 줄도 몰랐고, 제 같은 경우에는 30년 전이니까 진짜 태백산이 가고 싶으면 태백산 꼭대기, 지리산이 가고 싶으면 지리산 천왕봉, 제주도 한라산이 가고 싶으면 한라산 저 정상. 저는 그렇게 해서 신랑한테 산 타는 걸 배웠어요. 다른 무보살님을 따라서 산 타는 걸 배운 게 아니고, 지금은 제가 수술도 참 많이 하고 다리도 아프지만 웬만하면 뭐 제가 갈 수 있는 데까지는 가지만, 저는 그리저리 해서 그냥 제 나름의 기도를 하고 제 혼자 기도를 다니게 되었습니다.
아이, 오늘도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